고려대학교가 교수 감금 사건으로 출교 조치했던 학생들을 퇴학시키기로 했습니다. 사과를 먼저 해야 복학시킨다는 건데 학생들은 또 천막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손은혜 기자의 취재입니다.
고려대학교가 병설보건 전문대생의 총학생회 투표권 문제로 시위를 벌이다 출교당했던 학생들을 퇴학시키기로 했습니다. 학생들이 공식적인 사과를 거부했기 때문에 복학을 허락하기 곤란하다는 겁니다.
일단은 잘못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가 없고 무조건적인 이제 학교의 잘못이라고만 얘기하고.
학교 측은 이기수 총장의 부인과 함께 이들을 이번 3월에 복학시키겠다고 약속한 상태였습니다. 이에 대해 출교생들은 복학을 약속하며 천막을 철거하게 해놓고 다시 퇴학 조치를 내린 것은 학생들을 우롱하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사과를 요구하는 것은 출교생들이 학교로 돌아오는 것을 막기 위한 구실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하지 않은 상황에서였는데 천막 철거한 날 오셔서 3월부터 학교 열심히 다니라고 저희한테 약속을 하셨는데 그때는 사과 없이도 학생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겠다고.
학생들은 복학 조치가 내려질 때까지 본관 앞 천막 농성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지난달 30일 출교 처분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렸으나 학교 측은 이에 대해 항소를 청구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손은혜입니다.
그 누워 있는 거야?
아, 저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그래. 이제 빨리 여기서 이제 나와서 이제 깨끗하게 이제 그렇게 지내야지.
예.
그래, 하여튼 수고하고 내가 잘 정리해 주마.
예. 예.
날 믿어.
예.
그래, 고마워.
예.
그래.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이겠다.
네, 오늘 마지막.
마지막 저녁이네.
예.
<laughs> 내가 내일 아침에 8시부터 그 건강검진한다. 그래서 오늘 8시 이후에는 뭘 먹지 마라 그래서 그래서 소주 한잔 해서 좋았어. 자, 나중에 보자.
예.
그래, 하여튼 고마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